이게 풍선이라도 되더라고요.
아니, 비가 오면 막 바람이 불면서.
안녕.
안녕. 덥다, 덥다.
야, 내가 꽤 오래된 곳이네. 진짜 오랜만에 먹어. 왜 이렇게 무겁냐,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약간 수분감이 있어서.
그지? 맞아.
네, 알겠습니다. 음료랑 피카를 사주세요. 저희
오.
찍을 줄 아는 놈이구만.
오. <laughs> 아니, 근데 나 비 별로 안 오는 줄 알았는데 <laughs> 내리니까 꽤 나오네? 비 오는데 롯데월드 가지고 사람이 없어, 사람이. <laughs> 짱 크다. 귀여워. 롯데월드 전세냄.
내가 더 화나.
<laughs> 왜 이렇게 덜컹거려? <laughs> 아니, 먹구름 봐. <laughs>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없지?
벨트 먼저 착용해주세요. 안전문은 저희 직원이 순차적으로
어머, 어머, 어머.
온다, 온다.
어떡해!
아, 뭔가 나네.
안녕. 눈 떠. 그렇지. 월요일 부산 롯데월드 몇 시야?
예, 중앙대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전하게 완료 출발 준비 완료.
열창. <laughs> 미쳤다.
신기한 마법의 숲 매직 포레스트. 이제 이곳에서
우리는 퍼레이드로 한 가닥 놀고 이제
아, 오늘 클럽 갔다 왔어. 어디? 롯데월드.
<laughs> 잠깐 충전하러. 너 복숭아 아이스티지?
응.
난 딸기 요거트 스무디.
복지. 왜 딸기 요거트 시켜놨는지 알아?
왜?
<laughs> 아니, 먹으려고.
아, 존나 싫다 진짜. <laughs> 내 이름은 로리예요.
그거 타로. 티어 타로.
쇼타 로리. 그렇게 됐어요. <laughs> 내가 지켜줄게, 지코야. 알아, 보여줘. <laughs> 넌 내 거야, 이제. 씻고 올게.
안전문 열립니다.
어지러. 저는 저거 타다가 어지러워서 옆으로 옮겼어요. 아유, 신났다 진짜. 안 어지러워. <laughs> 발레리나야? 안녕. 4시 13분에 퇴퇴. 하루 종일 날씨가 이래요. 지옥, 지옥이 지옥. 네, 버스 타고 해운대로. 지금 어디 가요?
나이스.
들어오자마자 지독한.
뭐야?
뭐야?
Music, our performances, and the version of ourselves that we want to share.
왜?
Rise will continue to rise.
야, 인간이 인성이 왔네?
Crying baby. 나 좋아하는 포도 따라라라 따라. 너무 귀여운데? 소희야! 아야! 엄마랑 가자. 아야! Fly up 하자, 엄마. 소희야!
너무 안 잡았는데?
그러니까 소희야. 아, 다시?
응, 끝났어. 아, 안 돼, 안 들어갔어.
다음 기회에 오구마.
6, 5, 6, 7, 8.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어떡해.
왜? 또 궁금했어?
우덕덕덕덕덕덕. 근데 비는 안 와. 자기 싫어서 발악하는 두 명.
박은민 모래 먹어. 반짝도를 먼저 하고 가면은 밤에 갈 거고. 아니면 저번처럼 자장 맞춰서.
근데 원래 나 시티투어 버스 탈까 생각했었는데 우리 그때 가성비로 한번 탔었잖아. <laughs>
하러 갈래 이런 애 많잖아.
그치, 보통 선뜻 안 가지지.
나 전에 오기는 왔었거든.
응.
가족끼리도 케이블카 얘기가 나왔어.
응.
근데 결국은 못 탔어.
야, 구름이. <laughs> 여기가 다이빙 존이야? 아.
3월이 예뻐서 많은 거 아니야? 개추가가 3월이 제일 예뻐.
총명. 총명?
아쿠아마린?
어.
아쿠아마린. 그거 아니야? 주학년 생일 아쿠아마린 아니야?
안녕. 하루 안녕. 이거 뭐예요? 야, 저거 봐. 너무 귀엽지? 이게 무슨,
국기 응원봉이다.
어.
랄랄라.
아니,
샘플 있어. 불이 안 켜져. 얼마나 사람들이 켜졌어.
이게 무슨 개띠예요? 돼지지. 라고 했지만 옆에 돼지가 확신의 돼지. Like this. <laughs> 무슨 맛이야?
몰라.
가자. 오, 야, 생각보다 빠르다. 와우.
나오나?
아우.
송도 케이블카 연결되는
우리가 어떻게 더 타요? 빗소리.
언니가 부산 비 많이 오냐 해서.
안 오는데 했는데. 여기 무섭네. 아니, 밑에가 진짜, 밑에 보면 되게 무섭다. 와우. 나 그냥 바다 처음 본 애 같지 않니? <laughs> 뚫려 있었어. 와우. 와우. 우와. 뭔지 모르겠고 그냥 신남.
다른 사람 종이 빌려야지.
아, 짱 웃겨.
아, 이걸로 그릴까?
와!
아, 뭐야, 왜 춤추겠다.
귀여워. 우와.
오.
모멘트 캡슐도 있고 여기는 무슨 메시지 넣는 거래. 메시지 보틀이. 아, 여기 전망대 좋다. 이 바다. 여기는 케이블카 가고 있습니다.
카드를 삽입하거나 결제 방법을 선택해주세요. 결제가 진행 중입니다. 결제가 완료됐습니다.
오션이 분위기죠.
Ocean view랑 그냥 라떼랑 무지개라고 하고 도레도레라고 읽는다. 저희가 ocean view를 보면서 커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그 많은 것 중에 자스민.
<laughs> 왜? 너 닮아서? 아니야. <laughs>
내가 무슨 자스민을 닮아.
왜 자스민 닮았잖아.
닮은 거란 건 피부색밖에 없겠지. 네, 자스민. 애증의 자스민.
오, 괜찮은데? 오.
귀엽지? 4,000원입니다. 근데 전 딱히 뽑고 싶었던 게,
미녀.
장미 그려져 있는 거나,
장미면 미녀 야수겠네.
미녀 야수 아니면은 백설공주를 원했어요. 사실 자스민만 아니길 바랬어. 성깔 있어 보이세요. 우리 왕대구리들. 야, 비율이 1대1도 아니야. <laughs> 1.2대 1이야. 노른자들. 안광이 심상치가 않다. 귀여워.
공항에서 타는
우와, 이게 원래 원조인가?
우와. 야, 이거 재밌겠다. 이렇게 타면.
오, 그런가 봐.
무섭겠다. 어쨌든 다리는 둥둥 떠 있는 거잖아.
아, 근데 재밌겠다.
이거 약간 그 스키장 파트 같은 거.
응. 이게 원래 원조였나 보다. 빈티지 캐빈에서 이거에서 왕으로. 우리가 타고 온 게 이거잖아.
원래 이런 또.
어. 어우, 어우, 더워.
어,
이게?
바로 타. 맞죠? 18번.
이젠 내가 방향으로 탈래.
문은 출발 직전에 자동으로 닫혀요.
네.
네. 나도 여기 탈 거다.
그래? 자, 들어가자. 소리 났다.
안 나오는데? 안 나오는데? 아, 노래랑 잘 어울리는구만. 너를 위해 노래해. <laughs>
우와.
진짜 한 10분 타는 것 같네.
여기 남포동이야? 막밥으로 돼지국밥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마무리하겠어. 처음 봐가지고 이름만 봤는데 거기서 라이브 했지 이런 거 못 보는 거야.
오.
저번이랑 다른
우와.
이런 게 이뻐.
그러게.
좀 다른데.
이거 티켓 예쁘다.
응. 아, 선물용으로도 괜찮아.
야, 외국 누가 봐도 관광객. 여긴 뭐예요?
뭐
저거 뭐야?
다리 뭐야? 여기 부산 아니겠지? 부산 바다 아닐까? 부산 바다일까?
<laughs> 근데 확실히 그때보다 한산하다. 평일이냐.
그래서 요즘 마지막이야.
어?
마지막.
내가 할 게 아니라 부산 안녕이다. 부산 안녕. 부산 안녕.
우리 열차는 20시 36분에 서울로 가는 KTX 112 열차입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도록 좌석 주변이나 손잡이를 다시 한 번 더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2시가 넘었어.
마지막 역인 서울역 내리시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잠시 후 저녁 당시 분량으로 100시간 1분 3분이 이번 역은 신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잠시 후.
안녕. 대헷.